오늘 하나님 앞에 사랑을 받은 우리들은 선택받은 자이며 선택받았지만 또한 우리는 상처받은 자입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읽은 책 중에 사랑하는 자는 상처가 있습니다, 이런 제목이 있길래 그 책을 유심히 읽어보았습니다. 근데 그 책의 내용에는 여러 말이 있지만 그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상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만의 상처가 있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나로 인하여 내가 모르는 다른 사람들이 상처를 받고 있는 상처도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제 마음에 굉장히 와 닿으면서 제 자신의 삶을 돌아보기도 했었습니다. 옛말에 삶은 고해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인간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곧 상처를 주고 상처를 입는다라는 뜻이 바로 고해라는 말도 가능한 말입니다. 나도 상처받고 너도 상처받는 사람이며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상처를 받은 사람들이라고 봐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상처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때로는 저 조그만 어린아이들이 무슨 상처가 있겠느냐고 말하지만 그 아이들에게 있어도 우리들의 그들이 모르는 진실한 사랑이, 지나친 사랑이 어린아이들에게는 또한 상처가 될 때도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인간 세상이 이렇게 서로가 서로에게 또한 자기 자신이 상처를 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성경의 창세기 3장과 4장에 바로 그러한 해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과 2장을 통해서 천지를 만드실 때에는 상처받는 세상이 아니라 굉장히 아름답고 복되고 화합되는 아주 평화의 세상이었었습니다. 그런데 3장에서 그 조화가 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어떤 겁니까? 아담과 이브가 하나님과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니까 그 다음으로는 아내와 남편이 서로 벌거벗은 것을 부끄러워하더라. 즉 이 말은 서로가 서로를 신임하지 않는 안타까운 세상, 이 광경을 보고 우리는 깨어진 세상의 민낯을 보는 것이 창세기 전반부라고 우리는 말을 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 내용은 분명히 달라도 나도 아프고 너도 아프고, 어떤 이는 과거에 아픈 이가 있고 어떤 이는 지금 아픈 이가 있고 어떤 이는 앞으로 미래에 끊임없는 아픔으로 견뎌야 할 인생의 시간표들은 있습니다.
내가 이 말을 한다고 해서 협박이 아니라 이 말은 삶의 진실입니다. 즉 인간은 누구나 다 상처를 받게 돼 있고 그 상처 속에서 우리는 신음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예외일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선택받은 이스라엘의 선지자와 지도자들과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역시 그들의 삶의 일생은 하나님의 그 은혜 앞에서도 얼룩진 상처로 일생을 살아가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 모두는 그 상처를 절대로 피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상처는 우리의 독특성과 우리의 익숙한 자기의 인상을 말해주기도 한다는 것은 또한 사실이기도 합니다. 아픔은 분명히 극히 개인적인 것 때문에 다른 어떤 것과 비교해서 위로를 받을 수도 없고 평안을 얻기란 불가능한 것입니다. 내가 지난날 아팠다고 해서 지금 아픈 사람들에게 내가 아파보니까 그 아픔이 얼마나 아픈지 모릅니다 라고 한다고 그 아픔의 위로가 100% 전달될 수 있겠느냐? 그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어느 개개인의 아픔이 다른 사람의 아픔을 절대적으로 위로할 수 없고 절대적으로 나의 평안이 그의 평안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 모든 아픔과 그 모든 고통은 나만의 독특한 것입니다. 마치 이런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고 나를 선택하신 방법만큼이나 내가 받은 상처는 나를 표현해 주는 것이고 그 상처는 훗날 보면 내 인격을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상처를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대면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누구나 다 상처 있고 누구나 다 아픔이 있지만 과연 믿음의 사람들은 그 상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 쉽게 표현하면 안 믿는 사람들은 그 상처를 받았을 때에 항상 마음속에 분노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갚을 거라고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그 상처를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대면해야 되는가? 저는 두 가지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는 그 상처에 대하여 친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상처를 선택하신 후에 그 은총 아래, 하나님의 은총 아래 내 상처를 갖다가 놓는 것입니다. 누구나 상처가 있습니다. 문제는 그 상처는 어떤 방법이든 분명히 시간 속에서 아물게 되어 있고 그 상처가 아문 후에는 분명히 흉터로 남아 있을 것입니다. 사람이 그 상처 때문에 끊임없이 그 아픔이 지속되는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볼 때마다, 그 흉터를 볼 때마다 상처를 잊어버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에게도 흉터가 하나 있습니다. 눈에. 지금이야 나이 먹어서 쭈그런 얼굴이 됐기 때문에 흉터인지 이게 피부가 처져서 그런 건지 잘 감이 안 잡히지만 어린 시절에는 그래도 빛나는 광택 같은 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친구가 그만 어렸을 때 칼싸움하다가 책받침을 확 놓치는 바람에 제 눈이 상처가 났습니다. 그때는 의학이 발달되지 않아서 성형수술이나 이런 게 특별히 없어서 응급조치하느라고 지금으로 말하면 아마 한 30바늘을 꼬매야 되는데 그때는 4바늘로 꼬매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흉터가 언제나 남아있고 이쪽은 눈썹도 나지를 않습니다. 이 흉터를 볼 때마다 가장 마음이 아팠었던 것은 돌아가신 저의 큰형님과 이제 있는 누님이 제일 마음이 아팠습니다. 누님은 지금도 제 얼굴을 볼 때마다, 이 상처를 볼 때마다 네 얼굴의 상처 때문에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몰라. 유독 저를 굉장히 아끼고 굉장히 사랑했었던 두 분이었었기 때문에 제 얼굴의 상처를 볼 때마다 언제나 그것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이 상처를 당한 나, 흉터를 남아있는 나에게 있어서는 두 가지의 궁금한 것이 늘 있었습니다. 하나는 이 흉터를 볼 때마다 누나가, 큰형이 나를 참 마음이 아파했는데, 나를 참 사랑했는데 이 흉터를 볼 때마다 지금도 누나는 나를 그렇게 사랑할까? 두 번째가 생각이 나는 게 있습니다. 나에게 상처를 준 그 친구는 지금 무엇 할까? 굉장히 궁금해합니다. 분노가 아니라 이 상처를 볼 때마다 사랑하는 내 친구가 궁금해합니다. 무엇을 할까? 어디에서 살을까? 어떻게 그가 지금 살아가고 있을까 합니다. 나의 인생에 분명히 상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날 나의 상처와 저는 이제는 친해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런 겁니다. 나의 지난날의 모든 상처를 치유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히려 그 흉터를 볼 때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흔적임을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상처 때문에, 그 흔적 때문에 내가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원한을 갖는 것이 아니라, 나의 아픈 상처에 흉터가 남은 그것을 볼 때마다 하나님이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나를 사랑해 주셨어. 그리고 그 모든 흉터를 넉넉히 사랑하게 하셨어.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내 안에는 분노가 아니라 오히려 그 흉터가 하나님의 은혜를 머금는 사랑의 징표로 내 안에 남아있다는 것을 저는 분명하게 고백하고 싶습니다.
나의 남은 길에 분명히 계속적으로 상처가 있을 것입니다. 어떠한 상처인지 내 인생의 길에 계속해서 상처는 남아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모든 상처들이 훗날 나를 사랑하신 우리 주님의 사랑의 징표, 마치 신은 위에 발자국이 끊임없이 이어진 것 같이 아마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계속해서 내 안에 남아있을 것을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그 상처를 어떻게 반응하느냐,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아무것도 쓸모없는 나를, 아니 이 세상에 가장 가치 없는 나를 선택하신 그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내가 받은 상처가 무엇이 그렇게 대수롭겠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인생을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기까지, 아니 옆구리에 창자국과 손에 못자국과 머리에 가시면류관의 그 흔적을 다시 오시는 재림한 날도 절대로 우리 주님은 하늘에서 완벽하게 성형수술하고 오시는 분이 아니라 그 상처를 가지고 그냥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왜요? 그 상처를 볼 때 그것이 곧 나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주님은 나 같은 당신의 몸의 상처가 오히려 사랑스럽게 여겨주셨다면 내 인생의 많은 상처들이 결코 우리가 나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선택받은 자로서의 아름다운 상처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 같은 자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내가 받은 상처가 무엇이 그렇게 원한이 맺힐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의 사랑을 생각한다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눈물도 주셨습니다. 오늘 아침에 저에게 이런 문자가 날라왔습니다. 우리 예빈이가 회사에서 서울로 아마 교육을 받으러 갔는데 서울에서 가까운 교회의 예배를 아마 일찍부터 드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문자가 왔어요. 목사님, 이래이래서 주일을 가까운 데서 드렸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목소리 큰 우리 목사님 목소리와 눈물 젖은 그 눈물로 설교하시는데 이 교회는 조근조근해서 영 적응이 안 되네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안 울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눈물을 주셨습니다. 이 눈물이 약한 자의 전유물일까요? 나는 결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울 수밖에 없는 것이 울음입니다. 나의 인생의 눈물은 내 인생의 상처의 치유의 물입니다. 우리 인생의 상처를 다이아몬드처럼 빛나게 만드실 수 있는 하나님은 나에게 은혜의 눈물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눈물이 하나님 앞에 언제나 나에게는 더 감격스럽고 더 좋은 하나님의 은혜를 저는 고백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5장 20절 말씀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죄가 더한 것에 은혜가 더하도다고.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상처가 더한 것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도다. 여러분, 어찌하여 나를 향한 주님의 그 깊이 있는 은혜를 알 수 있겠습니까? 찬송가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 상처로 인하여, 내 인생의 질병으로 인하여 내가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질병들이, 우리 인생의 상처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여러분의 귀한 보배로운 흉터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본문을 향하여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잘 아는 베드로와 주님과의 만남의 장면입니다. 베드로의 치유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가야바 법정에서 우리 주님이 심판을 받으실 때에 베드로가 어느 조그마한 여자아이에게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했었던 그 일로 인하여 베드로는 사실 주님보다 부인한 베드로의 마음에 더 상처가 깊이 남아 있었을 것입니다. 목숨이 두려워서 그토록 사랑했었던 스승인 주님을 모른다고, 그것도 한 번도 아니라 세 번이나 부인했으니 그 마음에 얼마나 큰 짐이 되었을 수 있었을까. 너무나 수치스러워 그 기억을 외면하고 회피하고 싶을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갈릴리로 돌아가 그냥 고기나 잡으며 살겠다고 이에 무거운 발걸음은 갈릴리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어부의 삶으로 복귀하여 지내던 어느 날 베드로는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힘들어하고 있을 때에 주님이라는 분이 다가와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오른쪽에 그물을 던지라. 아무 생각 없이 낙심한 베드로가 그물을 던졌을 때에 찢어질 정도로 고기가 잡혔을 때 베드로는 깜짝 놀랐습니다. 3년 전에 주님이 나를 불렀었던 그 장면과 너무나 똑같아서 그때서야 낙심한 베드로의 눈에 그분이 주님이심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 베드로가 주님과 함께 식사를 마치신 후에 우리 주님이 베드로에게 오늘 물어본 질문이 나와 여러분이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주님이 말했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여기에서 물어보신 이 사랑은 영어로 말하면 아가페고 헬라어로 말하면 아가페스메, 아가페스메, 네가 나를 하나님보다도 하나님처럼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너를 하나님 사랑으로 너를 사랑했듯이 너도 나를 하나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을 주님이 던졌을 때에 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여기서 베드로가 말한 이 사랑이라는 것은 필로합니다. 인간적인 사랑이었습니다. 히브리 말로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필로세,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 인간적으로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이걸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했던 것, 내가 주님 옆에 있을 때는 폼 잡으려고 주를 위해서 내가 죽겠나이다라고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스럽게 고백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을 때에 내가 주님과 다니면 나도 높아지는 것 같아서 나는 주님의 수제자라고 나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어디를 가시든지 나는 끝까지 간다고 의리 있는 척했습니다. 주님, 주님. 그런데 주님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내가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한 것은 인간적으로 사랑했다는 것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양을 치라. 또한 아무 말 없이 거니던 주님이 갑자기 또 다른 질문을 똑같이 하셨습니다. 베드로 역시 똑같이 답변을 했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오늘 말했습니다. 아가페스네 라고 물어보니까 이 베드로는 필로세라고 답을 했습니다. 내가 주님을 인간적으로 사랑했지 그것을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내 잘난 맛으로, 내 교만한 맛으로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걸음을 멈추시고 베드로의 눈을 보신 후에 우리 주님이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을 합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필레스메, 즉 다시 말해서 아까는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물어봤는데 지금은 주님이 베드로가 고백한 그대로 인간적으로 나를 사랑하느냐, 즉 그래, 내가 아가페 사랑을 못한다면 인간적으로도 나를 사랑할 수 있느냐, 이렇게 주님이 물어보셨습니다. 아마 이 뜻은 주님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처럼 우리가 사랑할 수 없는 것을 너무나 잘 아시기에 그저 사랑이라는 단어를 주님은 여겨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세 번 부인했던 것처럼 우리 주님 역시 베드로에게 세 번을 확인했습니다. 그때에 이 베드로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17절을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17절입니다. 시작. 세 번째 가라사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가로되 주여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양을 먹이라. 베드로가 이렇게 답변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신 것처럼 제가 주님을 사랑할 수 없다는 것을 아시지 않습니까?
저는 다만 우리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 인간적으로만 사랑할 수밖에 없음을, 그래서 주님 내가 가야바 법정에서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주님 내가 넘어졌습니다. 나 같은 인간, 그것밖에 되지 않는 인간입니다. 아니, 그것밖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쫄짱구 같은 인간이 저입니다. 오늘 이 베드로의 말은 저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 이 대답이었습니다. 주님은 베드로의 상처를 아셨습니다. 그 상처를 그냥 놔두면 베드로는 그 무게에 짓눌려 살아가지 못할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베드로를 찾아가셨고 그 상처를 내려놓게 하셨고 그 상처를 어루만져 치유하셨습니다. 여러분, 상처를 그만두면 그 상처가 나를 만듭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말과 나의 행동의 칼날과 그리고 화살과 가시가 돋친 말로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는 그러한 말들이 우리 주님은 그렇게 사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일방적으로 사랑하셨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상처도 주님이 나를 사랑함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내 삶에 가장 위대한 선물이 있는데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고 내가 주님 앞에 사랑받는 자가 되었다라는 이 사실입니다. 그 사랑이 내게 없었다면 나는 아마 상처의 짐으로 살았을 것이고 내가 받은 인생의 상처로 수많은 사람들을 아프게 했을 것이며 내가 받은 상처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악을 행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내 삶의 모든 상처를 치유하고도 넉넉한 사랑이었습니다. 내 인생에 많은 상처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기에 저는 주님 곁에 항상 머물러 있고 싶습니다. 성경의 아름다운 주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제가 종합해서 읽겠습니다. 저는 성경을 볼 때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한 연애 편지라고. 우리 주님이 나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용환아, 태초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란다. 또 내가 너의 것이고 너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 땅의 깊은 가운데서도 내가 너를 만들었고 내 어미 모태에서 너와 함께 있었으며 내가 너를 내 손으로 조작하였고 내 품의 그늘에서 너를 숨겼으며 내 어미보다 내가 너를 더 친밀하게 돌보았고 나는 너의 머리카락도 다 세었고 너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있으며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를 지킬 것이니라. 내가 너에게 얼굴을 숨기지 않으며 내가 나를 알듯이 너를 아는 것처럼 너도 너 자신이 알듯이 나를 알게 되리라. 그리고 너는 내 것이라. 그 무엇도 너와 나의 사랑을 갈라놓지 못할 것이니라. 어느 날 하나님의 사람 욥이 고백을 합니다. 그의 인생에 저는 욥을 향하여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뜻이 있어서 사람들은 고난을 받는데 이 욥은 뜻없이 고난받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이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때문에 질투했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환난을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욥에게 하나님 부인해라. 하나님이 너를 버렸다고. 내 아내도 내 형제도 누구도 너를 도와줄 자가 없다. 이제 하나님 앞에 내가 범죄했으니까 떠나라고, 하나님 저주하고 차라리 죽어버리라고 이렇게 말을 할 때에 욥은 욥기서 19장 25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아노라. 나는 아는 것이 하나 있다. 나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아멘.
나는 이 하나님을 내가 아노라.
아멘.
고난과 아픔 속에서도 욥은 하나님의 향하여 그의 얼굴을 돌렸습니다. 그는 어떠한 아픔 속에서도 결코 하나님의 낯을 피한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을 향하여 그 얼굴이 다가가 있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도 얼굴을 그에게 향하셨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횃불가족 여러분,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와 비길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와 여러분의 상처로 인하여 주님의 사랑을 더욱더 확신하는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